다니엘91 후엠아이 2022년 11월 4일. 설교 시간에 졸음이 올 것 같아서 미리 카페인 껌을 씹었다. 역시나 몇 번의 졸음이 왔는지 속으로 졸음의 영 떠나가기를 선포하며 집중하기를 애썼으나 잘 되지 않았다. 집에 돌아와 다시 영상을 보게 되었다. 은혜는 내리는 것이고 흘러가야 한다고 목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은혜를 가지고만 있지 말라고 목사님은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물이 고여 있으면 흘러보내지 않으면 썩는다는 방클 목사님의 말씀도 생각이 났습니다. 그런데 주님, 생각해 보니 평소에 큰 은혜를 받은 적이 그리 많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먼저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들을 사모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주님, 저의 이 둔하고 무딘 마음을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심에 그 은혜 주심에 예민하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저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은혜를 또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그 한 사람이 저의 배우자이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